천연 힐링 식초가 발효되고 있는 발효실입니다. 자연 그대로 상태입니다. 어떤 인공적인 시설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연 속에 있는 미생물, 효모, 초산균이 자연 환경 그대로 상태에서 당을 만나서 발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어떠한 인공적인 시설이나 환경을 갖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강원도 숲속에 위치한 발효실이기 때문에 공기 중에 효모, 초산균이 천연 상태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항아리에서도 발효하고 있고요. 천연 상태에서 발효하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셀룰로스라는 postbiotics가 두툼하게 발효가 됩니다. 셀룰로스는 식이섬유 중에 가장 상단에 위치한 탄수화물이 단단하게 뭉친 가장 식이섬유 중에 상단에 위치한 식이섬유 중에 식이섬유입니다. 불용성 식이섬유죠. 셀룰로스. 과일이나 야채 등 껍질에 단단하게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셀룰로스로 만드는 초산균을 Acetobacter xylinum이라는 초산균인데, 이 아이가 만든 셀룰로스는 식물에서 채취한 셀룰로스보다 순도가 100% 이상 더 높습니다. 다시 말해서 순수한 셀룰로스로만 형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비가 있거나 배가 자주 불편하거나 뭔가 위에나 장에 어떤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은 이 천연 발효 셀룰로스 식초를, 이게 셀룰로스 자체를 믹서에 갈아서 이 식초와 함께 샐러드를 해 드시면 바로 화장실 가십니다. 속이 편안하십니다. 그렇게 한 2, 3주 하시면 배탈, 복통, 변비, 대장 이상 증세 말끔히 사라지실 겁니다.